저희가 방금 7층 갔다가 권칠승 의원님도 진입을 아예 못하고 계단으로 진입을 하셨는데도 실패를 하셨어요.
예. 예. 예, 예. 예.
근데 지금 저희가 아니 지금 하고 있어요.
지금 막 하는 거예요?
하고 있어요. 계속 생중계예요, 생중계.
아, 지금도 생방이에요?
근데 저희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어떻게 이 국회라는 사무처 안에서
아유, 그렇구나. 예.
이제 금방 올 거냐고, 나올 거냐고.
잠식하고 저렇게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?
어제 오늘 발생한 그 국회 상황은 참 이례적이고 대단히 독특한 상황입니다. 국회 선진화법이 만들어진 이후에는 이런 상황이 있지 않을 것이다 예상을 못했던 것이죠. 그런데 갑자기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채이배 의원을 6시간 감금하고, 그 감금하는 행위 자체가 기본적으로 범죄 행위인 거죠. 의사에 반해서 감금을 했으니까. 차마 이제 이 방어과 직원들이 와서 구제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감히 그런 거고. 그런데 경찰에 신고하자마자 이제 나오려고 그러니까 억지로 길을 터줬고, 그리고 국회선진화법 중에 초점이 되는 게 회의장 또는 회의장 부근에서 회의에 출입을 하는 경우에 이걸 방해하는 경우, 그러면은 형사처벌하게 돼 있고 그 형사처벌 정도가 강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어제 이 사개특위, 정개특위 의원들이 회의장에 출입하려고 그러는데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자유한국당 소속 보좌관들, 당료들이 그걸 막았지요. 그 과정 자체가 대단히 독특했고 그리고 폭력적이었고, 그래서 이상민 의원이나 또는 표창원 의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활동을 못하는 게 문제가 컸습니다. 예,
저기 나경원
예, 그러시죠. 이동하시죠.
지금 여기 채팅방에 누구신지 소개 한 번만.
아, 더불어민주당 도봉을 지역위원장입니다. 그리고 민주당 원내대표 비서실장입니다. 예, 예, 저 한 가지 이럴 때 이야기할 게 있네요.
오기형 위원장.
그저께 밤에 그 날새기 협상을 했습니다. 그때 홍익표 원내대표, 이상민 사개특위 위원장님, 백혜련 의원 거의 1시간 잤습니다. 그리고 어제 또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한 2시간씩 잤습니다. 한 이틀을 그냥 꼬박 이러면서 버티고 있어서 몽롱합니다.
아이고, 네, 한번.